달러 밀크쉐이크 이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달러 밀크쉐이크 이론이란 현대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 미국 달러가 어떻게 세계 유동성을 빨아들이며 강세를 유지하는가에 대한 비유적 이론입니다. 이 이론에서 밀크쉐이크는 전 세계 국가들이 시간, 에너지, 기술, 인력 등을 투입해서 만들어낸 유동성을 뜻하고, 이렇게 만들어진 유동성 밀크쉐이크를 미국이 빨대를 꽂고 후루룩 마시는 모습에 빗대고 있습니다. 달러 밀크쉐이크 이론은 미국이 만든 달러 시스템에서 전 세계가 경제 위기를 겪으면서 결과적으로 미국으로 전 세계의 자본과 인재가 흡수될 수밖에 없는 경제 구조를 설명합니다. 미국만 밀크쉐이크를 맛있게 먹고 있는 상황에서 새로운 경쟁자가 등장했습니다. 중국이었을까요? 혹시 러시아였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이나 러시아는 미국이 기침소리만 하면 화들짝 놀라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미국이 먹고 있는 밀크쉐이크를 빼앗은 경쟁자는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달러 밀크쉐이크 이론을 바탕으로 미국 혼자 맛있게 먹고 있는 밀크쉐이크를 비트코인이 어떻게 뺏어 먹을 수 있었는지, 그리고 미국과 비트코인의 불편한 동거는 어떤 결말로 이어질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러 밀크쉐이크 이론은 산티아고 캐피탈의 대표이자 거시경제 투자 전략가 브렌트 존슨이 처음 제안한 개념입니다. 그는 왜 달러의 패권 유지를 밀크쉐이크에 빗댔을까요? 달러 밀크쉐이크 이론에서 밀크쉐이크는 세계 경제의 유동성을 하나의 거대한 밀크쉐이크에 비유하고 미국의 달러 시스템과 금리 정책과 같은 통화 및 금융 정책을 빨대에 비유하여 밀크쉐이크를 모두 마셔버리는 모습으로 미국 중심의 현대 금융 시스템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미국 중심의 현대 금융 시스템은 다음과 같은 흐름으로 동작합니다. 미국이 경기 침체, 재난 상황 등을 이유로 돈을 찍어내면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합니다. 미국은 돈을 찍어내면서 발생한 막대한 부채를 완화시키기 위해서라도 인플레이션을 의도적으로 발생시켜야 합니다. 인플레이션을 잠재우기 위해서 미국은 금리 인상을 하고 이로 인해 신흥국들과 미국의 금리 차이가 발생하면서 달러에 대한 수요가 높아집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고 안전한 미국의 기준금리가 오 퍼센트 수준이고 미국보다 더 약하고 리스크가 높은 우리나라의 기준금리가 삼 퍼센트 수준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달러를 사서 미국채라든지 미국 주식을 사기 위해서 달러를 구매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신흥국가에서는 달러가 썰물처럼 빠져나가 환율이 급등하면서 달러 강세, 신흥국 통화 약세 현상이 발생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 원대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신흥국 통화 약세 현상이 발생하면 수입 물가는 상승하고 외화 부채 상환 부담은 증가하며 자본 유출의 위험성이 발생하고 이런 위기의식으로 사람들은 미국의 달러와 미국 자산을 더 선호하게 되면서 이러한 자본 유출은 가속화됩니다. 한편 미국 입장에서는 달러의 수요가 높아지면서 달러를 갖고 자국 자산을 구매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달러 시스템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됩니다. 새벽같이 파월의 입만 보고 트럼프의 기침소리에 화들짝 놀라는 미국 중심의 세계 경제는 천구백사십사 년 브레튼 우즈 체제와 천구백칠십일 년 닉슨 대통령의 금태환 중지 선언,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 페트로달러를 통해서 미국이 의도적으로 설계하고 유지하고자 하는 세계 경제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달러 밀크쉐이크 이론은 신흥국의 위기와 미국 달러의 강세는 필연적이고 세계 금융 시스템 자체가 미국에 유리하도록 설계되어 있다는 구조적인 문제점을 지적한 이론입니다. 미국은 이 강력한 달러 시스템을 무기로 전 세계에서 생산된 자본과 인재를 미국으로 모두 흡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 중심의 질서가 계속 지속될 수 있는지 의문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연방정부의 부채는 현재 삼십칠조 달러 수준으로 불과 지난 십 년간 두 배가 상승했습니다. 현재 미국 기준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인 점을 고려할 때 매년 이자로 나가는 비용은 일조 육천억 달러, 원화로 이천백조 원의 비용이 이자로 지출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 연방 예산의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비용이 매년 이자 비용으로 소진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많은 부채는 어디서 왔을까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헬리콥터 머니를 살포한 벤 버냉키 연준 의장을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다시 한번 무제한 양적 완화를 하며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긴 파월 연준 의장까지 미국은 크고 작은 위기 때마다 무제한 양적 완화라는 카드를 꺼내며 경제 위기를 극복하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지나가는 감기와 같은 작은 위기가 나타나도 돈을 풀어대면서 경제 위기는 극복되지 않고 높은 인플레이션만 고착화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되면서 미국의 부채를 줄이겠다고 하여 일론 머스크를 앞세워 정부 효율부를 만들고 재정 효율화를 달성하기로 이야기했지만 지난 칠월 삼일 오비비비에이라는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라는 법안이 미국 상하원을 모두 통과하고 공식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했습니다. 이 법안은 미국의 부채 한도 상향, 국방 예산 증가, 육천백사십삼조 원 규모의 감세 등 미국의 재정 적자를 가속화하고 국가 부채를 높일 수 있는 내용들을 담고 있어 미국의 돈찍기는 멈출 기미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미국은 현재 높은 금리로 그나마 미국 국채의 수요를 떠받치면서 달러 시스템을 유지하려고 하지만 금리를 높게 유지할수록 미국 외 다른 국가들은 달러 강세로 인해 고통스러워하고 있으며 자국민들의 부담도 증가할 뿐입니다. 결국 미국의 이러한 돈풀기는 전체 경제를 위한 것이 아니라 현재 정권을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통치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수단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새로운 돌파구를 마련하기 위해 현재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을 밀어붙이는 모양새입니다. 지니어스 법안이라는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통과시켜 미국채를 받아줄 수요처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기 위해서는 현금이나 미국채와 같은 현금성 자산을 일 대일 비율로 보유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어 일각에서는 테더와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채의 새로운 수요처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스탠다드라는 책의 저자 사이페딘 아모스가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말했던 것처럼 현재 삼십칠조 달러 수준의 미국 부채가 앞으로 십 년간 지난 십 년과 같은 속도로 증가한다고 보수적으로 가정했을 때 테더가 향후 십 년간 백 배 성장하여 보유고의 팔십 퍼센트를 모든 만기의 미국 국채에 투자한다고 하더라도 테더의 국채 매입은 십 년간 미국의 부채를 약 삼 점 칠조 달러, 즉 전체 부채의 오 점 사 퍼센트만 줄이는 효과가 있을 뿐입니다. 다시 말해 스테이블 코인에 나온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미국이 부채를 찍어내는 속도는 따라잡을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것도 이 부채 발행 기차를 멈출 수 없습니다. 미국의 국채를 열심히 사주고 밀크쉐이크를 만들어주던 세계 국가들은 미국이 이렇게 가다가 채무 불이행 선언을 하면서 국채가 휴지 조각이 되면 어쩌나 걱정을 하는 상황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의 밀크쉐이크를 뺏어먹는 경쟁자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은 처음에 등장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비트코인이 다른 디지털 화폐들이 실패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비트코인을 막는다면 비트코인은 언제든지 없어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지난 십육 년간 영 달러의 가치에서 십일만 달러의 가치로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은 이천백조 원 수준으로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과 함께 세계 십이 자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즉 미국으로 들어갔어야 할 유동성이 비트코인으로 흘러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동안 미국은 밀크쉐이크를 빼앗아 먹는 나라들이 생겨날 때마다 정치적 군사적 방법으로 제재했습니다. 대표적으로 현대사회의 핵심적이고 희소한 자원인 석유를 갖고 있던 중동 지역 국가들이 석유를 무기로 유동성 밀크쉐이크를 뺏어먹으려고 하자 천구백구십 년 걸프전쟁과 이천삼 년 이라크 전쟁을 통해서 중동 국가들의 확장을 저지했습니다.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는 중국이 첨단 기술을 무기로 미국의 밀크쉐이크를 뺏어먹으려고 하자 화웨이의 퇴출과 무역보복 그리고 관세를 통해서 중국의 패권 장악을 저지했습니다. 이처럼 미국 입장에서는 맛있는 밀크쉐이크를 다른 국가에게 넘기지 않기 위해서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하고 있는데 갑자기 사토시라는 익명의 사람이 조용히 나와서 만든 비트코인이 밀크쉐이크를 먹어치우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미국이 비트코인의 밀크쉐이크를 빼앗기지 않고 달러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미국의 건전한 재정 지출과 통화정책이 뒷받침되어야 하지만 지금까지 미국 정부와 연준에서 하는 것을 보면 앞으로도 부채를 줄이고 재정을 건전하게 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건전한 재정 지출과 통화정책을 시도한다면 일시적으로 국민들의 실업률은 올라갈 것이고 기업들은 파산할 것이고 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시스템으로의 위기 확산 상황이 발생하여 모든 책임과 비난은 현 정부에서 감당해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선거에서도 불리하게 되고 결국 이런 책임을 떠안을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에 현재 시스템에서는 건전한 재정 지출과 통화정책을 유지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미국은 앞으로 비트코인이 유동성 밀크쉐이크를 먹어치우는 것을 멈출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선택한 방법은 비트코인을 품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유동성을 빨아들이고 있고 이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기 때문에 차라리 비트코인으로 들어가는 유동성을 먼저 선점하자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국 자본시장으로 돈이 쏠리는 것을 잘 알고 있으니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만들어서 전세계 사람들의 비트코인 접근성을 높이면서 실물 비트코인은 자신들이 보유하는 전략이 그 첫 번째 전략입니다. 사람들에게 미국을 믿으라며 종이로 된 비트코인 신용증서를 나눠주면서 실물 비트코인은 자신들의 손에 쥐고 있어서 과거 브레튼 우즈 체제 시절에 금과 일 대일 태환해주는 달러를 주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비트코인 채굴 산업을 미국의 강력한 에너지 산업과 융합하여 비트코인 채굴에서의 주도권을 가져가는 것입니다. 비트코인 채굴 산업의 주도권을 가져간다면 단순히 수익성을 높이는 것뿐만 아니라 미국의 낭비되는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미국 내의 에너지 공급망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블록 생성에 대한 주권을 확보함으로써 미래 글로벌 디지털 화폐 시스템의 주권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도 미국이 비트코인 채굴 산업을 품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전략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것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법제화를 통해서 미국은 본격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현재 미국채와 달러와 같은 현금성 자산을 준비금으로 마련해야 하는데요. 테더가 하는 것처럼 비트코인도 준비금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테더는 현재 준비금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미국 단기 국채나 달러로 확보하고 있는 한편 십만 개의 비트코인을 매입한 상황인데, 비트코인을 지속적으로 매입함과 동시에 비트코인의 가치가 꾸준히 상승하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의 준비금 비중에서 비트코인의 비중은 점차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사이페딘 아모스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테더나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을 매입할 수밖에 없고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이 아닌 비트코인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싫으나 좋으나 스테이블 코인의 패권을 유지하고 싶다면 비트코인을 준비금으로 마련해야 할 것이고, 이는 비트코인을 품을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결국 글로벌 유동성 밀크쉐이크는 이제 비트코인을 먹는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고, 어느 나라든 비트코인과 친해져서 같이 밀크쉐이크를 먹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쪽이 글로벌 경쟁력을 갖게 될 것입니다.